마태복음 2장 5절. Οἱ δὲ εἶπαν αὐτῷ· ἐν Βηθλεὲμ τῆς Ἰουδαίας, οὕτως γὰρ γεγράφηται διὰ τοῦ προφήτου. 그리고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는 헤롯 왕입니다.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이 대답은 앞에 헤롯 왕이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라고 물은 것에 대한 대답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지자들에 의하여. 먼저 οἱ는 관사 남성 복수 형태입니다. 헬라어에서는 관사가 대명사처럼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남성이기 때문에 또 복수이기 때문에 남성 복수 형태가 쓰였습니다. 그리고 εἶπαν, λέγω가 현재 원형이고 제2 부정과거 형태입니다. 제1 부정과거는 시그마 알파로 이루어지는 반면에 제2 부정과거는 어근에다가 인칭 어미가 붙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εἶπαν 3인칭 복수 형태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본래 εἶπαν으로 쓰이는데 본문에서처럼 알파가 쓰일 때도 종종 발견됩니다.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첫 번째 의문점은 헤롯 왕은 이방 사람입니다. 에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언제부터 하나님을 믿었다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다 불러서 유대인의 왕이 어떻게 태어나며 어디에서 태어나는 것을 물어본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이야 예수님께서 다 사시고 생애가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부터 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지만 이 당시에는 전혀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라고 서기관들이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베들레헴에서 나올 것이다. 그의 근본은 태초에 상고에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서기관들은 학사, 우리나라 말로 학사 에스라라고 구약 성경의 에스라서에 나오는데 이 사람은 히브리어로는 소페르라고도 합니다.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을 필사하고 또 성경을 다 통째로 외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유대인들 입장에서 구약 성경에서 메시아에 관련된 본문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Messianic passage라고 해서 신명기서 18장도 그렇고 또 시편 110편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런 본문들이 있는데 미가서 5장 2절 역시도 무언가 유대인들이 볼 때 메시아에 연관된 본문이었을 거다라고 본 것 같습니다.